할렐루야. 함께하는 좋은 아침입니다. 이번 주 주제는 가을입니다. 참 매년 매해 놀랍습니다. 정말 찌는 듯한 타는 듯한 그런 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밤에는 열대야, 그 열대야를 겪으면서 정말 헉헉대면서 지내다가 무심코 달력을 보면요, 하루 이틀 뒤가 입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걸 보면 이제 이렇게 생각하지요. 야, 벌써 입추네? 가을이 시작되는 시작점이잖아. 야, 근데 지금의 이러한 상태로 보면은 저 달력 저날 입추가 된다고 하더라도 야, 이거 달라지겠어. 이런 생각하지요. 그런데 정말 신기합니다. 딱 입추 지나면서 정말 열대야라는 게 어디론가 없어졌습니다. 하루 또 하루 이 날짜가 지나면서 이 저녁에 또 이 새벽에 약간 시원하다? 아니 약간 서늘하다? 그런 바람이 느껴지지요. 그리고 막 숨 못 쉴 것 같은 습한 그런 습기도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아니지만은요, 이제 또 날짜가 지나면은 이제는 낮 기온도 분명히 눈에 띄게 떨어지겠지요. 네, 바로 이 가을이 오는 겁니다. 절대로 이 치솟는 새빨간 수은주가 떨어질 것 같이 않은 그러한 날을 지글지글지글 지나다가 그 새빨간 온도계를 확 잡아서 쭉 잡아 끌어내리는 그 가을, 그 가을이 약속한 대로 찾아오고 있습니다. 단순한 하나의 절기, 이 절기인 가을도요, 그 말도 안 되는 무더위, 아스팔트를 녹일 것 같은 그 무더위도 뚫고 약속한 그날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향하신 그 주님의 약속은 어떻겠습니까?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지요.
정말로 그 놀라운 그 주님의 약속 말입니다. 우리 오늘도요, 함께 기대하고 또 기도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8장 10절 말씀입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아멘. 사랑합니다. 샬롬.